안녕하세요 여러분, 선화와 함께하는 다섯 번째 타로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요, 음, 고민을 좀 하다가요, 오늘의 주제는 새로운 사랑이 올까요?로 잡아봤어요. 자, 뭐 얼마 안 남았지만 오월달이라고 생각해도 좋고요, 뭐 지금 당장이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어쨌든 지금 나에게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까요? 우리 보기 편하게 한 달 정도 잡을까요? 자, 음력으로 오늘이 아마 열흘이었으니까 그냥 오월 한 달로 잡아볼게요. 오월달 새로운 사랑이 올까요? 라는 주제를 잡고 카드를 뽑아봤어요. 자, 번호는 늘 똑같습니다. 사, 삼, 이, 일, 일, 이, 삼, 사 번이에요. 자, 역시나 보기는 네 개의 사지선다형이고요. 여러분들께 선택하실 시간 삼 초 드릴 거예요. 자, 삼 초 드리면 네 가지의 번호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 많이 들어봐야 의미 없죠? 늘 항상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 알 거예요. 자, 시간 드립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자, 역시나 사, 삼, 이 번, 자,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카드는 일 번을 고르신 분들의 답안입니다. 자, 오월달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까요? 자, 사랑에 대처하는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이 사랑에 대처하는 현재 나의 연애적인 성향입니다. 오, 흥미로워요. 예. 음, 예. 어, 제가 오늘 <laughs> 카드를 뽑을 때 무슨 생각을 했었을까요? 조금 이렇게 노멀한 생각을 했었어야 하는데, 어, 그랬어야 조금 괜찮은 답이 나올 텐데 노멀한 생각을 제가 하지 않았나 봅니다. 예, 오늘 카드가 왜 이럴까? 카드가 저를 배신하지는 않겠죠. 늘 언제나 저와 함께하는 카드요. 매드벌 스카핀이고요. 음, 지금 뽑으신 카드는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입니다. 자, 연애적인 성향 먼저 볼게요. 사실 이분들은 지금 현재 이별을 경험한 지 얼마 안 됐거나 혹은 이별을 지금 생각하고 있거나 anyway 어쨌든 연애나 사랑에 대한 어떤 큰 감정 변화를 겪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새로운 사랑에 대해서 별 생각 없고요. 뭐 생각은 많지만 뭐 그거를 극복해낼 별 의지가 사실 지금 있지는 않은 상태로 비루어 짐작이 됩니다. 사랑에 대한 큰 충격이나 변화가 있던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새로운 사랑에 대해서 연애에 대해서 생각은 많이 하지만 그걸 실천할 의지는 갖고 있지 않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자, 그런 분들이 현재 그래도 쓸데없는 시간이 낭비되는 게 싫고요. 쓸데없는 노력이 낭비가 되는 게 싫기 때문에 즐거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새로운 사랑을 찾고 뭐 이렇게 새로운 사랑을 하는 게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런 즐거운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그렇게 실천할 별 의지가 크게 있지는 않다. 문제점이라고 꼽는다면 이분들에 대한 문제점은 무엇이냐? 음? 마음이 가는 어떤 상대라든지 마음이 가는 새로운 연애의 뭐 대상이라든지 혹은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이 존재를 하지 않는다. 또한 또한 내 주변에 우정이라는 이름으로 동성이나 이렇게 내 옆에 친구처럼 다가오는 사람은 많아도 나한테 먼저 호감을 보여주거나 나한테 먼저 이렇게 순수한 백 퍼센트 순수한 마음으로 나한테 먼저 어떤 프로포즈라든지 사랑에, 사랑에 대한 나랑 이렇게 연애해볼래? 혹은 나 너 좋아해. 이런 순수한 그런 고백을 받아본 적이 없다. 그런 고로, 그런 고로 이 사람들은 현재 즐거운 사랑, 그러니까 새로운 사랑, 순수한 사랑, 이런 사랑이 나에게 오기를 바라지만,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러한 어떤 고백이라든지 그런 어떤 상황을 맞이해 본 적은 사실 지금까지는 없다. 그러하기 때문에 새로운 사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많이 하고 있지만 실천할 의지가 갖고 있지는 않았었다. 그런데, 그런데 가까운 미래로 쳐다본다면 어떤 이제 회식 자리라든지 친구들과 함께하는 노는 자리라든지 뭐 어쨌든 현실적으로 남자나 혹은 여자나 이렇게 사람을, 그러니까 다른 이성이죠. 다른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자리라든지 기회는 분명히 올 거는 같다. 약간 뭐 좋은 의미로 하면 좋은 이런 회식 자리나 술자리나 뭐 친구들과 함께하는 뭐 이런 만남의 자리라든지 그렇게 되는 거고요. 약간 십구 금의 버전으로서 조금 이렇게 마이너스적으로 가면 예, 뭐 잠깐 one night이나 뭐 이렇게 enjoy도 사실은 돼요. 뭐 이런 짧은 인연이나 짧은 만남이 들어올 가능성은 있다. 있다. 그런데 그 사람과 내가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을까를 쳐다봤을 때 잠깐의 에피소드, 잠깐의 이벤트는 가능하지만 그 사람과 새로운 사랑을 할 것 같지는 않다. 왜냐? 결과값이 지금 네, 절제거든요. 네, 이렇게 되시면 잠깐 내가 이 사람과 즐거운 이벤트, 에피소드로서 뭔가 시간을 보내기는 하지만 조금 지속적인 만남은 내가 절제한다, 인내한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 사람만을 만나지 않거나, 음? 양다리를 뭐 이렇게 한 사람하고만 이렇게 순수하게 이렇게 만나게 되지 않거나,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의미는 한마디로 말하면 순수한 상대방을 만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뭐 원래 만나는 여자친구는 있었고 뭐 나랑은 잠깐 이렇게 만났다가 뭐 이렇게 되거나 잠깐 만났다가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깊어지게 되거나 뭐 요런 만남이 되거나 혹은 내가 그 새로운 사랑을 잠깐의 에피소드로 받아들이고 깊은 연애로서 가져가지 않게 될 수도 있겠다.
자, 결론을 정확히 정리해보면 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어쨌든 새로운 사랑을 지금 하고 생각은 별로 없는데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는 분명 있대요. 그런데 그 자리를 내가 지속적으로 끌고 가지는 않는다라는 결론이네요. 음, 그럴 수도 있죠. 예, 잠깐의 만남이 즐거울 때도 있어요. 때로는요, 살짝 그런 말을 저도 해요. 결혼하지 마. 어, 여자의 무덤이야. 저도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예. 물론 뭐 남편한테 대놓고는 저도 말은 못하는 건데 뭐 이제 알 만큼 알 거예요. 어쨌든 anyway. 자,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가겠습니다. 지금 나오시는 설명은 이제 이 번을 뽑으신 분들입니다. 자, 이 번을 뽑으신 분들, 어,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까요? 했을 때 연애적인 성향이고요. 음, 제가 지난 시간에 그런 설명을 드렸어요. 어떤 분이 그러한 댓글을 달았더라. 그러니까 뭐 타로는 재미로 보셔라 약간 이런 설명을 드렸거든요. 역시나 이번 시간에도 같아요. 타로 카드는 무엇이다? 심리상담의 도구이다. 예, 예측을 하거나 예언을 하는 도구가 아니다. 그러니 재미삼아 보셨으면 좋겠다. 제 상담이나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들으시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는 센스로 보시는 게 정말 정말 좋은 상담이다 라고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달아서 이 번 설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이 번을 뽑으신 분들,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까요? 라는 질문을 보겠습니다. 음, 요건 요렇게 해석을 할게요. 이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살짝 답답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생각이 많은 사람이기도 하고요. 생각보다 어떤 경험이나 연륜이라든지 혹은 어떤 가능성이나 이런 생각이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세심하게 많이 생각하는 사람이다 라고 바라봐도 되겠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사실은 겉으로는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성격의 소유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속마음과 겉으로 표현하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번에 사람을 바라봤을 땐 약간 어떻게 해답을 구하려고 막 조언을 구한다든지 요런 스타일로 많이 이제 다가올 거예요. 그런데 정작 사실은 이 번을 뽑은 당사자인 분들도 가끔은, 네, 가끔은 남들한테 이제 상담을 받고 싶을 때가 있죠. 예, 그래서 뽑으시는 분들이 아닐까 합니다. 또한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솔로가 아니실 가능성을 점쳐 볼게요. 예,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현재 솔로가 아니실 가능성을 염두에 두기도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나의, 나한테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별 생각이나 별 의지는 없다. 왜냐? 새로운 사랑이나 새로운 만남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무언가 그것을 생각을 했다면 그렇게 진행을 했을 테지만 지금 현재 생각하고 어떻게 계획을 품고는 있을지 모르겠으나 그걸 실천할 의지는 없다 하거든요. 의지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늘 생각만 하지 몸소 실천에 옮기거나 계획에 옮기거나 하지는 않는다. 나는 늘 언제나 이 생각 저 생각 새로운 생각도 하고 새로운 어떠한 방법도 구상을 하고 뭐 사랑도 그런 거랑 같아요. 이런 사랑도 있을까 저런 생각도 있을까. 작가가 마치 나의 이야기를 공상하거나 이렇게 스토리를 짜내기 위해 스토리를 짜듯이 그렇게 늘 언제나 사랑의 새로운 사랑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나 계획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 구상은 하지만 그걸 실천에 옮길 의지나 별로 이제 이런 행동력이나 이런 걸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응? 않다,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현재 만나고 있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아까 점쳐봤었죠. 네, 지금 현재 어쨌든 현재까지는 그랬었다라는 결론이에요. 현재까지는 이러한 분들에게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까? 음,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분들에게 새로운 사랑이 찾아와야 될 것 같다면, 와야 될 것 같다면, 어쨌든 anyway, 어, 현실적으로서 정말 뭐 지금 만나시는 분과 이별을 해야 어, 새로운 사랑이 올 수도 있다는 개념이에요, 지금. 네, 누군가 있다라고 점쳐지는 자꾸 카드가 나와요. 그러시다 보니 십삼 번 데스 카드가 현재 결론으로 나왔거든요. 이 이야기는 내가 어떠한 맺고 있는 관계에 있는 분이 있다던가 혹은 생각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과의 어떤 만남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엔드라는 시점에 뭔가 결정을 하셔야 현실적으로 새로운 사랑이 올 수 있겠다. 만약에 이분이 엔드라는 결론을 내고 물어보신다면 새로운 만남을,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러나 미래의 결론 카드는 십팔 번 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기회는 분명히 있다. 그러나 그게 이루어질지 어떨지는 미지수이다 라는 결론이에요. 이유는 뭐냐면요. 이 분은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현실적으로 누군가와 연인 사이이든 아니든 이야, 이거를 뽑으실 때 당장 머릿속에 떠오른 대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대상자와 관계가 사귀는 사이든 사귀는 사이가 아니든 어쨌든 내가 누군가 특정 누군가를 생각을 했었고 그 특정 누군가의 관계를 결정을 지어야 새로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논할 수 있다라는 시점인 거예요.
그렇게 바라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이시라면 뽑으실 때 내 머릿속에 스쳐간 대상이 누군가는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분과의 관계를 명확히 하셔야, 하셔야 새로운 사랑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논할 수 있는 시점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였습니다. 음, 그렇죠. 새로운 사랑이 다가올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현재 누군가 만나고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보실 수 있어요. 뭐 새로운 사랑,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새로운 사랑 들어온지 보면 안 되나? 그죠? 자, 지금 카드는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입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깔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결혼한 지 조금 됐지만 저도 아까 아직 가끔씩 그래요. 이종석 사진 보면은 아, 내 이상형. 다음에 태어나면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야지. 나는 다음에 태어나면 송혜교 돼야지. 어, 그럼 남편이 송중기일 거 아니에요. 오, 이번 생에선 틀렸고요. 예, 이번 생에서는 다시 태어나야 가능해요. 견적이 안 나오는 얼굴이기 때문에 네, 저는 제 스스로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다음 생을 늘 기약합니다. 그런데 다음 생이 사람으로 태어날지는 모르는 일이라서. 그죠? 자, 삼 번을 뽑으신 분들 카드를 보겠습니다. 어허허허. 예, 삼 번도 역시나 예, 답이 오묘하군요. 예, 삼 번을 뽑으신 분들 연애적인 성향부터 먼저 볼게요. 음, 일단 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오래 만나신 분이 있으시거나 결혼을 논하실 만한 그렇게 오래 만나신 분이 있으시거나 혹은 결혼을 하셨거나 현실적으로 펜타 페이지가 나오셨거든요. 현실적으로 누군가와 시작을 하셨거나 혹은 결혼을 앞두고 계시거나 결혼을 하셨거나 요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음, 그런 케이스가 되시겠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금 새로운 사랑이 다가올까요를 보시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카드랑 살짝 비슷하죠. 음, 그러게요. 음, 차이점이 뭐냐면요. 굳이 굳이 이 상황 속에서 차이점을 찾자면 일단 요쪽 같은 경우는 어, 이 번을 뽑으신 분들보단 조금 더 현실성이 있다고 볼게요. 거기에 십이 번 거꾸로 매달린 남자 행맨이라고 떴거든요. 교황과 다른 점은 뭐냐면요. 교황은 양다리가 가능한 카드예요. 사실은. 어, 결혼을 생각할 만큼 괜찮은 상대자라고 뜻하기도 하지만 교황은 사실 양다리라는 의미가 조금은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이 행맨 같은 경우는 어, 의무적인 결혼이에요.
보통 요렇게 연애운에서 행맨으로 뜨면 희생하는 사랑을 경험을 하셨거나 굉장히 굉장히 어, 오래 만나셨거나 혹은 오래 만나지 않더라도 서로가 서로에게 당연히 결혼해야 되는 의무감으로 묶여버린 케이스가 됩니다. 그런 케이스가 지금 연애적인 성향으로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이 현실적으로 요런 케이스에 결혼하실 만한 분이 있으시거나 결혼을 하셨거나 요런 케이스가 아니시라면 그럴 만한 분을 찾는다라고 보겠습니다. 새로운 사랑으로 그럴 만한 분을 찾는다라는 가정으로도 상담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현재는 사실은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요 근래에 일정이 굉장히 무리하셨을 수도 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수도 있고 어쨌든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필요한 상태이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랑을 만난다라고 가정을 하고 새로운 사랑이 나한테 만약에 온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친구처럼 편안한 사람, 내가 휴식을 갖게 해줄 수 있는, 내 마음에 휴식을 줄 수 있는 것처럼 마음의 평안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사실은 바랄 수도 있겠다. 왜냐? 지금 나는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너무 필요한 상태이다. 그런데, 그런데 당장 내가 바랄 만큼 그렇게 나한테 막 왁자지껄하게 마음을 표현을 하거나 새로운 사랑을 나, 나한테 막 좋아한다고 표현을 하거나 그런 것은 일단 없다. 없다. 다만 내 욕심껏 내가 길들이 내가 이젠 참고 인내할 수 있는데 욕심을 부릴 수 있는 그런 욕심껏 나에게 이렇게 제, 이제 제의를 해주거나 나, 내가 좋다고 해주거나 이렇게 다가오는 사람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나는 어, 어떻게 보면 어, 지금 같은 케이스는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럴 만한 사람이 있거나 혹은 그럴 만한 사람이 기다린다라고 바라보겠다고. 그럴 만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데 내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다. 어, 혹은 만약에 그러신 분이 있다면, 있다면, 혹은 그렇게 결혼하실 만한 분이 혹은 결혼하신 분이 나의 생각 같지는 않다 라고 바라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랑이 다가올까요? 라고 봤을 때 있는 사람도 지금 사실은 어, 감당이 안 된다죠. 예, 있는 사람도 내 생각 같지 않대요. 그렇기 때문에 설사 누군가가 다가오더라도 나한테 그렇게 막 좋은 의미의 사랑이라거나 연인이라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케이스는. 어, 예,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정말 결혼을 하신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생각하시는 분과 결혼을 하신다 하더라도 약간 이렇게 전략적 제휴 같은 <laughs> 약간 요런 개념의 지금 결혼이 되실 수도 있겠다 보여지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사랑이 올까요? 봤을 때 요거는 no라는 이름으로 가겠습니다. 예, 지금 있는 사람도 그렇지는 않다. 일단 새로 다가오는 사람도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no입니다. 음, 제가 기억하기로 지난 시간은 삼 번이 좀 좋았던 것 같은데 이번엔 아니네요. 예.
제가 의도하지 않았다는 결론입니다. 예, 저 의도해서 번호 뽑지 않아요. 예, 그렇게 바라보시고, 자, 이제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설명 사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설명입니다. 일단 역시나 연애적인 설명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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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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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조금 의외긴 하지만, 네. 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 번 카드를 뽑으신 연애적인 성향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굉장히 굉장히 처세술의 대가입니다. 어떤 의미냐? 어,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되기를 나의 감정이나 혹은 나의 어떤 마음 상태나 이런 걸 잘 드러내지 않으시는 성격의 소유자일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주로 들어주는 쪽이지 주로 말하는 쪽은 아니라는 거죠. 내 속마음이나 내 속이야기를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푸근한 감성으로 나는 다 들어주는 사람이고요. 만인에게 나는 약간 이렇게 포근하게 품어주는 존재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내 감정이나 이런 걸 많이 드러내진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소유자는 어, 굉장히 감정 기복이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내 스스로 잘 컨트롤을 한다라고 볼게요. 그러시기 때문에 처세술의 대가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연애를 할 때도 그래요. 내 마음을 너무너무 이렇게 잘 컨트롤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잘 드러내는 성향은 아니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선과 악을 갖고 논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런 것처럼 밀당의 귀재라고 표현을 할게요. 밀당의 귀재라는 표현도 어울리고요. 음? 연애를 함에 있어서도 내가 밀고 나갈 때와 멈춰야 할 때 그걸 너무 잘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이분은 지금 현재 연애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썸을 타거나 혹은 연애를 하거나 하는 대상자가 분명 있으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에 두 카드랑 상반되게 결과값이 이것도 비슷하죠. 새로운 사랑이 올까를 보시는 분들한테 보통 대상자 누군가가 있다는 결론이에요. 지금 뽑으신 게. 저 때문에 그런가요? 예. 그러게요. 이거 마스터에 약간 이런 게 들어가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랬을 때 현재 바라보신다면 당장 내 마음에 들 어떤 사람보다 당장 짧은 관계나 짧은 만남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보다는 조금 장기적으로 멀리 바라봤을 때 내 이상형에 부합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기다린다라는 표현입니다. 어? 정말 짧은 연애할 사람 말고요. 호기심처럼 진짜 막 육 개월 만에 막 진짜 육 개월 동안 나 지금은 네가 좋고 뭐하고 뭐하고 하고 있다 딱 육 개월도 안 돼서 식어버리는 그런 사랑 말고요. 그리고 너무 잘난 척하고 혼자 나 외롭게 두는 사람도 말고요. 응?
정말 정말 이제 내 외로운 마음이나 정이 많고 자존심은 세지만 겉으로 드러낼 수 없고 정말 보고 싶다고 얘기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는 그런 나를 위해서 감정을 잘 표현해주고 나한테 좋아한다고 많이 이야기해주고 지속적으로 쭉 끝까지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기다린다라는 카드예요. 그런 사람을 혹은 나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만나는 사람 혹은 지금 현재 썸을 타는 사람 또한 끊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새로 다가오는 사랑까지 같이 합쳐서 살짝은 불안하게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수도 있겠다라는 카드예요. 음, 왜 다 양다리일까요? 아, 참 희한하네요, 오늘. 예. 어쨌든 다 양다리 카드가 돼버리네요, 지금. 어, 양다리가 아닌 게 없죠. <laughs> 예, 아, 아닌 게 있었구나. 예, 있네요, 있네요, 예. 한 두, 두, 두 번만 지금 양다리 카드가 돼버리네요. 네. 사 번도 결론이 그래요. 그래서 사 번 같은 케이스는 대상자가 저는 확실히 있다라고 보거든요. 네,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한 사람도 뜯어, 이제, 꺼내, 이제 떼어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새로운 사랑이 다가온다면 그 사랑 또한 받아들여서 약간은 마음 불안불안 불안불안하게 이 인연을 이끌고 간다 해요. 이렇게 얘기는 새로운 사랑이 다가올 거란 얘기가 되죠. 짧은 시간 안에. 예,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부럽습니다. 사 번을 뽑으신 분들. 예. 자, 여기까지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어, 결과값이었습니다. 음. 이렇게 오늘 저랑 다섯 번째 시간 조금 짧다면 짧고 간단하다면 간단하게 새로운 사랑이 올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상담을 해봤거든요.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항상 타로는 연애에 대한 부분이나 사랑에 대한 부분을 제일 많이 보셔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무엇을 준비해볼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라도 어, 뭐 듣고 싶은 타로의 점사가 있다거나 요런 뭐 타로 상담이 있다거나 하시면 조금 이렇게 댓글이나 이런 거 달아주시면 제가 그런 거 참고해갖고 영상 촬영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역시나 끝 마무리는 좋아요, 구독 버튼으로 해주시는 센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Have a nice day.